차력을 눌러서
뽑기거리.
그렇지, 그렇지.
올라가.
근데 이게 깔깔.
들어간다.
이 여기 중에 메인이 있어요. <laughs> 여기 중에. <laughs> 여기 중에. 아, 진짜. 아, 여기 중에 메인을 사장님이 요 맨 앞에다 갖다 놔요. 아이고, <laughs> 맨 앞에다. 자, 뽑기는 중독이다. 안녕하세요. 사입삼촌 왕구렁입니다. 저 옆에 저거 뭐 문어인가 오징어 같은, 하나는 메인, 하나는 피규어. 이거는 출구통이 높네요. 어? 어이씨, 밖으로 날리는 줄 알았어. 어? 옆으로 탁탁탁 돌면 한 발이 가드를 찌르고 오른쪽 발이 탁 쳐서 아, 아, 안으로 <laughs> 한 발이 찌르고 오른쪽 발이 탁 쳐, 탁. 아, 어이야! 제대로 던졌어. 제대로 던졌어요. 아, 옆, 옆아리는 센터를 잘 못 맞추겠어가지고 다리 사이에 쏙 들어가, 다리 사이에 쏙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이런. 자, 간다. 아이고. 아.
음.
똥찌. 아! 가운데. 아, 똥, 어, 어, 다 안 벌려. 똥집.
어, 회오리 건법.
아, 그 다리 사이, 다리 사이에 공간, 공간이 있어가지고 저기 앞발이 딱 찡길 것 같은데. 똥집. 아, 이런.
아, 너 붙었어. 끌고 와! 아, 이런.
아, 위치 좋다.
자세 나온 것 같죠? 와리가 너무 얇게 들어간 것 같은데.
안 가.
따닥을 해야 되나, 따닥을. 어예, 오, 아, 아, 이런. 아, 모서리. 그렇지, 똥집. 아, 그렇지. 아야. 아, 어, 잘 잡았다. 잘 잡았지요. 열한 타다. 아, 확인해보고 해야 돼요. 확인해보고. 어, 확인해보고. 확인해서, 확인해서 메인이면 앞에 거 치면 되니까. 아이, 아이씨, 이런 젠장.
역시
아, 아, 저거 해야 되네, 또. 유튜브가 저에게 십 분을 채우라고. 아, 요즘은 팔 분만 채워도 되는데.
점점
왼쪽으로 쳤는데, 아, 아!
점점 뒤로 가는 것 같.
자, 이제 초기 세팅입니다. <laughs> 아, 그렇지. 오른쪽이었어. 아, 저, 저 줄에 걸려주지. 줄에 걸려.
어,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단으로 들어왔네.
좋아, 좋아. 그렇지. 긁어. 아. 긁어! 툭!
긁어. 아! 그렇지. 이제 앞발, 앞발로 찔러가지고 끌고 와. 찔러서 끌고 와. 높이서 내려서 벌려서 끌고 와. 그렇지.
잡았.
어? 아, 아, 또 모서리네.
오, 위치 좋다.
어? 아. 아. 이 출구가 높아서 오른쪽으로 갈 때 버튼을 눌러야 돼서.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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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렇지. 어, 어, 어. 큰일 났네.
뭐가 이렇게 쉽게 나와?
아이씨. 아, 한타밖에, 한타밖에 없었어. 아.
아, 코미디.
아, 그만 찍어도 되는데, 아.
아, 코미디.
아, 칠 분이면 인트로랑 다 붙여갖고 그만 찍어도 되는데. 아, 이런. 아이씨.
이거 쉬워진 거예요. 원래 하늘 색깔은 더 조그마고 더 가벼워갖고 더 어렵잖아요.
아, 쉬워진 게 왜 이렇게 어렵나요?
아니, 다 뽑은 걸 몇 번이나 나 놓쳐서 그렇죠.
아, 또 디름이네. 안 돼. 아이, 아이, 투터치 하려고 그랬는데.
아, 저기 세팅됐어요.
아, 아, 위에서
아,
번쩍 들었을 때 투터치 하려고 그랬는데, 아.
아, 집에 언제 가요?
아. 자, 메인이라 두고 갈 수가 없어요.
점점 산을
한번 잘 잡아라, 씨, 던져버리게. 아!
아, 아, 안 웃을 수가 없다, 진짜.
아. 아, 진짜.
안 웃을 수가 없어.
아!
<laughs> 어디로 보내요?
아, 발. 발 돌아와, 제발.
집게가 갈 곳을 잃었네.
아,
갈 곳을 잃었어.
아, 지금 청소하는 거예요, 지금 바닥. 아, <laughs> 미치겠네. 아, 아, 이러다 앞으로 뽑는 거 아니야?
일부러 웃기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아! 아, 큰일 났어, 씨.
아, 머리야.
아.
아, 머리. 어, 잘 잡았다. 잘 잡았다.
하나, 둘!
앞장으로.
둘! 아이! 붓터치 했는데!
아, 눈물 날 것 같아.
아, 아이. 개빡치네.
아, 아, 눈물 날 것 같아.
아이! 아이, 아이, 안 보이네. 아, 이건. 이 여기 중에 메인이 있어요. <laughs> 여기 중에. <laughs> 여기 중에. 아, 진짜. 아, 여기 중에 메인을 사장님이 요 맨 앞에다 갖다 놔요. 아이고, <laughs> 맨 앞에다.
아, 머리야.
아.
아,
아, 이거 뭐야. 제자리, 제자리, 아.
아, 머리야.
그렇지. 아. 여기 중에 메인이 열쇠 하나 딱 걸어놓고. 아, 짜증난다, 진짜. 이거 알바끼인가요, 이거? <laughs> 반달반달하고. 아, 계속 걸리네.
아, 옮겨드릴게요.
아, 아, 요거는, 요거는 도움 좀 받을게요. <laughs>
아, 아, 진짜 신나게, 신나게 웃었다. 아, 아, 진짜 신나게 웃었어.
아, 아,
아, 진짜 역대급이다.
아,
배꼽 빠지는 줄 알았네. 그거보다 더 웃겼던 것 같아요. 아, 아, 머리 아파.
아, 가자. 빨리 하자. 나 남대문 가야 된다. 끌어와라. <clears throat> 집중력이 떨어진다, 슬슬. 그렇지. 아이!
아이씨.
아, 또 뒤로 갈 뻔했어.
어, 오른쪽으로 갈 때 쳐야 되는데. 하...
아,
아으. 앞발로 끌어와서
아이씨.
찔러서 끌고 와. 어, 이거 못 끌고 와. 끌고 와. 아, 제발 구석에 가지마. 똥집 한번 해. 차라리 저쪽 벽 쪽이 낫지. 그렇지. 아! 아, 이건 헤드샷 안 해. 오! 오, 씨. 아, 아, 씨. 아, 오늘은 진짜 운이 없는 날이야. 오늘은 진짜 운이 없는 날이야. 아, 뽑아시오. 요거요. 아, 이게 뭐지? 문어인가? 아, 여기에 딱 한 발 딱 들어가가지고 여기 딱 잡으면은 딱 베스트 같은데. 열쇠가 신의 한 수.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따봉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